네가 하고 있는 거를 이 정법을 공부함으로써 더 잘하게 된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기운이 커지고 여기서부터 빛나기 시작을 한다. 응? 정법을 공부하면은 아, 이거 법문만 열심히 들으면 저 빌딩이 내 거 될란가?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말아요. 그렇게 절대 안 줍니다. 네 앉은 자리에 네 주위의 사람한테 얼마나 네가 지금 활동하던 방법이 변해서 그 사람을 감동시키느냐. 여기서 그때부터 복이 들어가기 시작을 한다. 내 주위의 사람한테 욕 들어오면서 네가 지금 복이 들어온다. 그건 정법에 없는 거고 사도에 있는 것이다. 응? 사도. 정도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. 이 정법을 만나는 거는 이거는 돈 주고 만나는 것도 아니고 이 사회에 지금 정법이 올 때는 누구든지 접할 수 있는 환경이 될 때 정법이 옵니다. 한 사람이 가르쳐도 인류가 다 같이 공부를 하고자 하면 할 수 있을 때, 이럴 때 정법이 오는 거예요. 요행 바라지 말고 우리가 공부를 이렇게 들을 수 있고 가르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걸 감사히 여기고 그걸 이 들으면서 내 할 일을 충실히 하고 있으면 누구든지 공부는 스스로 되니까 그것이 내 앞날의 길을 만들고 있는 것이다. 어, 그러니까 이 공부를 하려면 스승 옆에 가야 됩니까? 안 와도 된다. 안 와도 되고 이 유튜브에 왜 놔뒀느냐? 세계에 있는 우리 국민이 다 들어라. 그래서 유튜브에 올려준 거예요. 어, 그리고 네이버 안에도 있고, 어, 인터넷에다가 올려준 것이 이제는 다 같이 공유하는 사회니까 이 법을 공유하자. 이래가지고 올려주니까 이게 지금 우리 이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동안거 때 같이 공부하는 것이 이것이 우리가 얼마나 훌륭한 일을 하고 있느냐 하면 여기에서 좋은 법문을 끌어내 가지고 우리가 전부 다 공유하는데 이걸 쓰고 있는 이 콘텐츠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다. 이것은 앞으로 인류 발전에 엄청나게 이강공익을 행할 것이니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이러한 환경도 지금 꺼내가지고 인류의 자산으로 지금 남기고 있는 것이니까 우리는 다 같이 지금 잘 살 준비를 하는 겁니다. 이 우리가 일반 지식은 열심히 갖추는 거예요. 책도 많이 봐야 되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이러는 건데 진리는 네가 가만히 있어도 주니까 그냥 들어라. 잣대 대지 말고 제발 좀 이게 자갈 좀 굴리지 마.
어, 아, 그럼 그냥 들으면 돼. 편안하게. 내가 시간이 날 때 듣고, 또 사람을 만날 때는 사람을 만나고, 어, 만날 환경이 안 돼 있는 사람은 내가 이걸 재밌게 계속 들어도 되고, 사람을 자주 만나야 되는 사람은 사람 만날 때는 듣지 마세요. 사람이 먼저지 이 정법이 먼저가 아니에요. 응? 사람을 만났다면 그 사람하고 잘 나누고 의논하고 요런 거를 해야지. 그리고 내가 어, 사람이 없고 할 일이 없을 때 어, 노래방이나 갈까 이런 생각하지 말고 이걸 들으라는 거예요. 응? 뭐 과거에는 교회도 가볼까 절에도 가볼까 했다면, 그런데 안 가도 이거 들으면 그것이 절이고 그것이 교회예요. 응? 내 자리가 아, 법문이 들리는 이 자리가 내한테 가르쳐주고 힘을 주는 자리래. 어, 응? 그러니까 요 열심히 하려고 들지 말고 재밌게만 들어라. 속속속속속속 들어가서 사람을 희한하게 변하게 해서 행동이 변하게 스스로 만들어주니까 억지로 하려고 들지도 말 것이며, 억지로 하는 거는 그는 내가 억지라서 그것 때문에 공부가 더 안 돼. 어, 그러니까 들리고 갖추어진 만큼 내가 변하니까, 아, 그런 거는 너무 걱정하고 열심히 하려고 들지 마라 이 말이죠. 이해됩니까?